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가 현재 인도의 다목적 전투기 엠알에프에이 도입 사업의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아, 진짜요?
그렇다네요.
아, 이거 뭐 좀 뭐가 가미가 된 것 같으네. 아직 양산 완성이 안 됐는데.
예, 완성도 안 됐는데 블록 원도 나오지 않았는데, 예, 왜 자꾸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
예, 부대 배, 아니, 부대 배치 아직 안 됐는데. 한번 살펴보시죠.
네네.
집중 탐구를 한번 해보셔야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바로 이렇게 이렇게 시계가 등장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어, 반짝반짝 빛나네요.
이야.
어.
<laughs> 야, 시계 중앙 바로 위에는 KF-21이라는 로고가 딱 각인이 돼 있고요. 바로 밑에는 전투기의 이 형상이 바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시계가 무엇보다 지금 눈에 띄는 게 뒤쪽이요.
예. 아, 이 앞에도 멋있지만 이 뒤에, 이야, 이 뒤에 각인된 모습이 상당히 멋있습니다.
예. 예. 아, 제대로 새겨졌잖아요. 근데 이제 아쉽게도 이제 이게 차고 다니면 안 보인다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예, 풀러서, 예, 풀러서 이렇게 또 이렇게 보여주면 멋있죠.
이야. 아, 그럼요. 저희만 알고 있으면 돼요. 아, 시계 진짜 잘 나왔네요.
예, 아주 잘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이 시계 가죽을 끼는 이 부분에도 KF-21, 야, 로고가 아주, 예, 제대로 새겨져 있습니다.
네. 어, 어, 미세하게, 미세하게 들어가 있군요. 예. 네. 아주 곳곳에 다 넣었군요.
예, 이것까지도 신경을 아주 많이 썼네요.
예.
예, 그리고 이 KF-21 시계의 이 시계 줄, 이게 인조 가죽이 아니고요, 오리지널 백 퍼센트 소가죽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거 중요하죠.
예, 그래서 빨리 안 상해요.
예.
부식이 잘 안 되고.
예. 부식이, 부식이 되는 게 경우에 이제 그 가죽이 아닌 경우.
그러니까요.
예.
오래돼도 이 소가죽은 튼튼하게, 예, 세월을 견딥니다.
네. 네.
야, 정말 잘 나왔습니다. KF-21 손목시계.
아니, 그동안에 이제 KF-21 손목시계가 안 나오나 했었거든요.
전혀 지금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아요.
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KF-21 손목시계. 가격대가요. 그리고 이게 한 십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예, 여러분께만 특별히 할인을 해서 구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그 이하로 책정되지 않았습니까? 예. 음. 아유, 가격도 좋네요.
가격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런 거 한 십오만 원 정도는 줘야 되지 않을까요?
예, 좋네요. 예. 뭐 이십만 원까지 얘기할 수도 있죠. 예, 상태에 따라서.
아, 그래요?
예.
아, 왜 인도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걸까요?
아니, 그동안 이제 그 여러 가지 수를 따져봤는데 선택의 여지가 이제 없어지는 거죠, 자기들이.
네.
선택의 여지가.
어,
왜냐면 뭐 인도가 뭐 중국산을 사야 되겠습니까? 살 수 있습니까?
살 수가 없죠.
예, 일단 배제하고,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국산 일단 배제하고, 또 일제?
적대적인 지금 국가이기 때문에. 네네.
일제 뭐 있습니까?
일제는 전혀 살 수 있는 게 없죠.
음, 대만제 뭐 있습니까?
아유, 뭐 말도 안 되는 나라 자꾸 얘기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선택의 여지는 일단 그 논리상으로는 없어요.
음.
러시아 지금 전쟁하고 있잖아요. 자기들도 쓸 사용할 물건도 지금 모자란 판에.
네.
그리고 뭐 이란도 지금 원하고 있지만은 그게 이제 전쟁이 어떤 휴전, 최소한 휴전에서 뭐 장기 휴전을 가든 간에.
음.
그래서 자기들이 그 전투기 공장 라인을 이제 좀 더 이렇게 확대해서 수출에 옛날처럼 주력한다면 뭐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현재로서는 자기들이 먼저 써야 되기 때문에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러시아산도 배제를 할 수밖에 없고, 소위 스텔스 전투기 에스 오십칠도 뭐 당연히 말도 안 되고, 그다음에 미국이 속내, 미국의 내심 인도까지 에프 삼십오를 줘야 되냐?
네. 음, 음. 어.
근데 사실은 뭐 지금 뭐 흔하게들 뭐 인도 태평양 사령부가 어쩌고 뭐 인도 태평양 뭐 지역에서 뭐 흡수를 해서 뭐 포위망을 구성했는데 대한민국은 뭐 하고 있냐 이렇게들 얘기하는데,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나 성향, 그 국가의 성향을 보면은 이게 브라질 같은 나라, 회색지대, 알 수 없는 나라, 얼마든지 자기들이 변신할 수 있는 나라, 정치 외교, 국제 외교 상황에서 딱히 어느 한쪽에 편을 안 드는 나라.
음. 네네. 아. 음.
근데 지금들이 자, 지금 현재는 자기들이 중국 때문에 할 수 없이 이제 뭐 K nine 자주포 산다, 어, 미국하고 뭐 같이 손잡고 뭐 훈련을 해본다, 뭐 일본에 가서 뭐 에스유 삼십이 훈련을 했다.
네.
그거는 이제 뭐 질도 급하고 단기적인 거, 눈앞에 보이는 형식적인 거, 그거를 이제 파키스탄에도 보이고 중국한테 보이기 위해서.
네.
근데 전투기라는 그 무기를 이제 살 때는 러시아제도 안 돼.
네.
그러면 기존의 미국제, 미국에서는 내심 에프 삼십오 팔고 싶지 않고, 뭐 나라 성향이 있으니까 얼마든지 이게 변질되고 변심할 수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걸 줄 수는 없을 거예요.
음. 네네. 네. 아.
그렇다고 이제 유럽에 눈을 돌려서 아, 유로파이터 타이푼이 남아있긴 해요. 자기들이 손 안 댄 전투기 중에서.
음. 어.
근데 그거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라팔급이기 때문에 어떤 수준이 라팔을 면허 생산까지 생각하고 그렇게 공장 차리겠다, 뭐 격추도 됐지만은 그런 와중에 중복되는 동급의 유로파이터 타이푼까지는 별 생각이 없고, 그럼 또 남은 게 이제 스웨덴 그 슈퍼 그리펜, 그냥 단발 전투기죠.
음. 음. 슈퍼 그리펜. 예, 예.
이것도 그렇게 뭐 비슷한 레벨이 이제 유럽의 삼 대 전투기 비슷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종류만 많아지는 거죠. 현재 인도 공군의 일곱 가지 전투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재규어 공격기까지 포함을 하면은 연말 이십오 년 말에 미그 이십일 나머지 뭐 삼십오 대를 퇴역을 시키면은 여섯 가지가 되겠지만은, 그렇다고 국산 암카 이것도 이제 뭐 개발 승인은 났지만은 소위 mock-up부터 큰 일 대일 mock-up부터 만들고 뭐 엔진 선정해서 때려넣고 하려면은 또 시간 많이 걸리고, 원래 그 자기들이 또 보여줬던 게 이 무기 하나 개발하면 뭐 수십 년이 걸리고 당장 어떤 소원 성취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논리상으로 따져보니까 이게 케이에프 이십일밖에 없네, 살 수 있는 게.
네. 네. 음. 그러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들한테도 뭐 말레이시아 공군 얘기도 했지만은 중요한 게 이제 엔진의 어떤 그 공통성, 뭐 사일사죠.
에프 사십사? 예, 예.
그게 바이든 정부 때 말기 때 그 양국 그 수뇌가 만나서 엔진에 아주 고도화된 그 라이센스를 시켜주겠다 승낙을 받았죠. 그러면 이제 그게 인도 버전에서 확실히 자리 잡을 수 있는데 그게 테자스 전투기에 또 개량형에 넣을 수도 있다, 뭐 이제 이런 것도 있고, 그러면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 에프 사십사니까 뭐 그런 측면에서 공통성이 존재할 수 있고, 그래서 논리상으로는 아 이거를 사 말어 사 말어 이제 그런 고민을 처음으로 이제 해볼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음. 아.
근데 뭐 앞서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그 나라가 독립한 이래로, 영국한테 독립한 이래로 상당히 비동맹 국가예요.
음.
그리고 한때 <clears throat> 그 소련제 장비에 너무 집중돼 있었고, 그 지금도 그 맥락이 흘러내려오고, 예, 그리고 이제 뭐 알게 모르게 러시아 뭐 원자로 기술을 어떻게 흡수해가지고 자국산인 것처럼 뭐 포장해서 자국산 에스에스, 에스에스비엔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근본적으로 또 소련 무기체계에서 벗어나지, 그러니까 러시아 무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좀 근성이 또 있고, 그래서 미국은 또 그걸 지켜보면서 이거를 이제 중국을, 대중국을 상대로 좀 활용을 하고 싶을 때, 이게 만약에 이 동북아에서 전쟁이 났을 때 중국 해군의 항공모함 중심의 전단이 어 뭐 저 멀리 대피를 한다든지 우회를 할 때 그 지역이 이제 인도양을 거쳐서 한 바퀴 돌아서 뭐 돈다든지 저쪽 소말리아 쪽으로 도망가다든지 뭐 하여튼 그 회피 전술을 할 경우에 그거를 인도 해군이 차단을 해줘야 되는데 과연 인도 해군이 그럴까?
그렇죠. 음. 음. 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과연 이러한 나라가 K nine 자주포 하나 수출했다고 해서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근본적인 아주 이게 준전략 무기인데, 이번에 뭐 라팔이 격추됐다시피, 어?
예.
보시다시피 준전략 핵무기 다음에 준전략 무기인데 그걸 선뜻 한국산을 도입을 선정할까? 좀 의구심이 갑니다. 물론 이제 튀르키예 칸은 또 파키스탄 쪽이니까 뭐 절대 살 수가 없고, 그러니까 선택의 선택지가 선택의 여지가 없긴 해요.
음. 네네. 아.
스텔스 전투기 미국에서 뭐 인도한테 그렇게 뭐 쉽사리 줄 것 같지는 않고, 아주 엄밀한 그 어떤 그 과정을 거쳐서 선정된 그 선발된 국가들한테만 주는 무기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뭐 가장 뭐 거기에 근접하는 전투기라고 생각할 수는 있죠.
음. 네.
근데 그 인도 방산업계 내부에서 워낙 그 뿌리가 깊은 러시아, 소련산 그쪽의 라인이 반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음.
그러니까 일부 이제 앞서 이렇게 앞서가는 그 의견들이 나오고 회의를 하더라도 아주 뿌리 깊은 그 러시아 방산하고 했던 관련 때문에 과연 그게 이루어질까?
음.
그래서 인도는 뭐 결국 파키스탄한테 항공전에서 또 당할 수도 있어요. 좀 이런 그 행태를 오랜 기간 보여왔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뭐 인도의 방산이나 뭐 그런 항공 분야가 과연, 과연 이 그냥 말만 좀 지른 거 아닌가.
음, 말만 질렀다. 어, 대표님 그렇게 보시는 거죠?
예. 그리고 미국이 뭐 인도에다가 에프 삼십오 주는 거 좀 찬성 안 하고 있고 개인, 개인적으로 반대.
음. 음. 그럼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물론 K nine 자주포 수출은 했지만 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수출하는데 뭐 문제가 될 건 없습니까?
일단 뭐 미국의 승인은 뭐 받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꽝 대신 뭐 닭이라고 이제 주라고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이 그런 목적으로 케이에프 십을 후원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줄 수는 있는데 내부 시스템이 뭐 레이더, 뭐 우리가 사 대 기술 개발한 거, 그건 뭐 워낙 뭐 그거는 좀, 좀 일반화돼 있는 거고 그 기술은.
네. 어. 네. 음.
그래서 그 부분은 아닌 것 같고 무장은 또 뭐 유럽제니까 현재로서는 그런 측면에서는 뭐 걸릴 만한 건 없어요.
네.
우리가 판매를 하는 데 있어서 케이 나인 자주포에 또 재미를 봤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그렇게 뭐 반대를 뭐 할 것 같지는 않은데 하다못해 뭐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도 있으니까 그래서 뭐 그게 쟤들이 진정 그게 도입을 하겠다면 또 면허 생산 조건을 걸 것이고
어, 어. 음, 음. 분명히요. 기술 이전까지.
그래서 기술 이전까지 자기들이 또, 또 외형적으로는 또 뭐 그래도 뭐 이것저것 해봤다고 이제 폼, 폼을 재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좀 까다로워질 수 있죠.
네. 네.
케이 나인 자주포 파는 것보다는 좀 더 복잡할 수 있죠.
음.
그리고 워낙 그쪽 지역도 흔한 시체말로 만만디 세월아 네월아 뭐 이렇게 또 뭐 주물럭 주물럭 해서 주물럭 터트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타결될 것 같지는 않고 그럼 뭐 제이의 인도네시아 같은 뭐 상황이 또 올 수도 있고.
음. 네. 아, 그렇군요. 대표님은 지금 그런 시각으로 보고 계시는데 왜 자꾸 언론에서는 이 케이에프 이십일이 인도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의 복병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다, 나타났다. 왜 이런 기사들이 자꾸 나올까요?
그러니까 희망사항들을 이제 많이 그 업체, 업체들이나 업자들이 좀 희망을 이제 갈구하는 거고 바라는 거고, 아, 대표적인 사례가 뭐 이미 뭐 한 십오 년 전 거슬러 올라가면은 십 년에서 십오 년 전 거슬러 올라가면은 아, 미국의 그 당시 정부가 어, 인도 공군한테 이제 에프 십육 브이급을 이제 블럭 뭐 칠십 급을 판매를 이제 하고 제안을 했어요.
아, 예. 네. 음. 네.
인도 버전을. 근데 그거를 이제 별로 이렇게 뭐 반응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제 면허 생산까지 이제 얘기를 오가고 좀 고성능의 지금의 에프 십육 요즘 만들고 있는 거, 아, 그런 수준으로 이제 제안을 했는데 결국에는 거들떠보지도 않았고, 두 번째는 이제 에프 십팔 그 이에프 슈퍼호넷도 함재기로서 제안을 했는데, 그러니까 미국은 이제 좀 진짜 같이 그 호환성 가까워지자 했는데 그 배후에는 이제 러시아하고 프랑스.
어. 네. 어. 네네. 음. 러시아? 어.
그래서 지금의 파키스탄한테 공중에서는 뭐 소위 뭐 속된 말, 시체말 발렸다는 게 다 그것도 배경이 작용해요.
네네.
그러니까 무기 체계를 이왕이면은 워낙 뭐 일곱 가지 전투기를 현재 갖고 있는 나라가 좀 다종다양을 할 수도 있는 건데 어차피 이거 벌려놨으니까.
아. 음. 네.
근데 내심 뭔가 다 이해관계가 다른 게 있다는 거죠. 또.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대표님께 물어볼 게 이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원이 나온 이후부터는 이 인도에 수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서로 뭐 입질을 하고 서로 왔다 갔다 하겠죠. 협상을 뭐 하는 그 기본적인 기초적인 단계를 갈 수 있는데, 이게 그동안에 그들이 이제 했던 전투기 시장에서 보여줬던 뭔가 알 수 없는 행태를 보인 게 이제 인도의 에프 십육 그 인도 버전을 제안했던 시절 십오 년 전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뭐 이천팔 년, 구 년, 뭐 십 년도.
아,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나라 하나 예를 들면 베트남 공군에 대해서 이제 또 미국이 에프 십육을 줄까 말까 줄까 말까 고민도 계속 하고 있는데, 그런 거라는 거예요.
음,
이게 전투기는 이런 자주포하고 또 다르다는 거, 차원이.
음,
이 전투기의 판매는 이게 완전히 흡수가 되는 거죠. 미국의 무기체계에 이제 종속이 된다는 그거를 이제 반대로 인도 역시 불안하게 생각하는 거고, 베트남도 한편은 그게 있고, 전통적으로 이 무기체계를 베트남도 그렇고 인도도 그렇고 러시아에 종속되어 온 게 꾸준하게 내려오다가 이거 방향전환을 하려니까 내부에 또 반대가 많고, 그런 상황에서 제삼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사실 미국 그 엔진이잖아요.
아, 아, 음,
미국제.
네,
그리고 시스템이 사실상 근본 자체가 미국식으로 만들어졌고, 미국에서 많이 우리가 영감을 받았기 때문에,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한 준하는 설계고, 그럼 과연 이게 새로운 자기들이 변신인데, 인도 공군이 지금 기껏해야 프랑스제, 프랑스제 전투기, 그리고 또 영국제 훈련기, 호크 훈련기, 여기에서 유럽에, 러시아하고 유럽에 딱 국한되어 있는 그 시스템.
네, 네, 음, 라팔, 네,
근데 소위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 공군이나 뭐 육군이 그 러시아제 무기를 이제 사용을 하거나 영국제 호크 트레이너 훈련기를 다 해봐서 나온 얘기가 후일담이, 아, 유럽제 무기, 러시아제 무기 이거 사용하기 참 뭐 골아픈 것도 많더라.
네, 예,
뭐 기술을 베낀 건 있어요.
어, 어,
뭐 러시아제 티 팔십 전차나 비엠피 쓰리 가지고 기술을 우리가 받아낸 것도 있고 뜯어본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소위 그 지대공 미사일 천궁 원, 투 이것도 이제 러시아 기반의 기술이니까 그래서 그걸 다 응용을 했고, 뭐 해성 미사일도 뭐 추진 체계라든지 다 그게 중 어떤 러시아 쪽에서 흘러온 거죠.
네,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도움은 됐는데, 이거를 주력 무기로서 사용하기에는 어떤 호환성 문제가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그들이 바꾼다는 게 쉽게 뭔가 좀 적응이 안 되는, 그리고 종속이 된다는 것.
음, 아, 아,
자기들이 스스로 비동맹 국가의 어떤 뭐 주된 세력으로서 주창하고 있었는데, 이게 뭐 중국 때문에 이걸 무기체계 파키스탄 때문에 또 변신을 해야 되는 게 부담스럽다는 게 뿌리 깊은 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유럽까지는 자기들이 허용해요.
음, 음,
유럽까지는 가능하다고 하는데 워낙 뭐 서로 간에 교류해서 막, 막, 막 해먹은 게 많아요. 하여튼, 하여튼 복잡해요.
에,
근데 뭐 이게 새로운 미국제라든지 한국제 이거는 또 항공무기 체계고 상당히 좀 고민을 많이 할 것이다. 그러니까 말처럼 간단한 건 아니다.
음. 인도에서 뭐 아무리 대한민국 KF 이십일 전투기를 지금 바라보고 있다 하더라도 뭐 실제로 인도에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두고 봐야 할 일이네요.
미지수적으로 한 말씀 더 드리면은 이해를 못 하실 분, 분들이 있을 거 생각해서, 아, 인도 공군이나 이제 해군 항공대 보면은 아, 미국제 지원기 포세이돈, 치누크, 아파치 뭐 다 샀어요.
네, 네, 네.
칠십칠 구.
네.
이 지원기예요. 전투기가 아닙니다.
그렇죠.
아, 베트남 공군 지금의 미국산 에이티식스 텍산 투 훈련기 도입을 했고, 또 미국제 엔진을 장착한 체코제 엘 삼십구 엔디 어, 고, 고등 훈련기죠.
네네.
이거 지금 도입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급변하는 자세가 아니라 뭐 미국 측, 서방 측에서 그러고 미국 측에서 중심으로 이거 변신을 상당히 이제 뭐 이렇게 미련이 많고 고민을 하니까 하나씩 하나씩 기본적인 것부터 뭐 인도하고도 얘기된 거는 벌써 십여 년, 십오 년 전부터 이제 그렇게 지원기로 들어갔는데 전투기에 대해서는 아직도 뭐 생각이 뭐 복잡한 거고, 라팔은 살지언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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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베트남 공군도 마찬가지고 하루아침에 이렇게 변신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대한민국 제품 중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는 베트남까지 얘기가 되고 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냥 굴러다니는 지상에서 포 쏘고 날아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음.
삼 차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음.
뭐 이집트도 케이 나인 해가지고 뭐 잘 팔리고 있는데 케이에프 이십일하고는 비교하기는 좀 아직은 이르다. 그거에 도입을 해서 그거에 정착해서 무기체계 전반, 전반적으로 어, 베트남 같은 경우 서방 측으로 돌아서기에는 상당히 고민과 함께 내부에 그 러시아의 무기체계에 아주 뿌리 깊은 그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 파벌도 있고 그 사람들이 계속 반대를 이제 당분간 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도 외곽을 때리는 거죠.
아. 음. 네. 음.
가, 어, 가, 가장 기본적인 훈련기부터 이제 판매를 해서 뭐 좀 값싸게 준다든지 에프엠에스라든지 그렇게 해서 넣, 들어간 거고, 대신 저 위에 하면은 이제 체코제, 미, 엔진은 미국제인데 그거를 이제 들어가게 한다든지.
음, 음. 음.
그 점진적으로 이제 끌어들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도 그 일환의 하나이기 때문에 금방 되겠느냐.
음.
근데 뭐 이천삼십 년대 후반 가면은 뭐 베트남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 얘기할 수도 있지. 뭐 이런 상황이 또 급변할 수 있어요. 시간이 막 십 년 이상 흐르면은 훗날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 뭐 베트남이 산다고 하더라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지금은 아니에요.
아, 예.
그러니까 시점이 지금은 좀 이르지 않느냐.
음.
저도 이제 인도나 뭐 전차에서 그리스 뭐 이런 거 얘기했는데 그건 롱텀으로 얘기한 거예요.
네.
당장 뭐 내일 당장 판매가 된다, 뭐 협상 이루어서 뭐 사인한다 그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음. 네네.
길게 봤을 때 유럽에서의 폴란드 피엘 버전이 그리스까지 최종적으로는 십 년 정도 지나면 판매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리스의 전차 소유가 또 튀르키예 상대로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아직 이르고 장기적으로 베트남이나 인도도 마찬가지로 장기적으로 보면은 뭐 지금의 폴란드 수출하는 것처럼 한 십 년에는 바뀌어 있을 수 있어. 판매가 될 수 있어요.
네네.
근데 그전엔 여러 가지 조건과 시간이 이제 좀 맞은 조금씩 조금씩 좁혀가면서 그 이루어지는 거지.
음.
어느 날 갑자기 뭐 급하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케이에프 이십일 아직 우리 실전 배치 안 됐습니다.
음. 네.
그것도 보여줘야 되고, 날아다니는 거, 초계 비행하는 거, 그 기념사진 많이 찍어서 보여줘야 되죠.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쌓이고 쌓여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입지를 제대로 한다든지 본격적으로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봐도 뭐 이천이십팔 년, 뭐 이십구 년.
예. 음, 그렇겠네요.
네. 근데 저희 방송에서는 아, 후보국들을, 가능성 있는 후보국들을 나열을 해서 뭐 여긴 이렇고 저긴 저렇다고 이제 전망을 해, 해드린 거지, 지금 뭐 오늘 당장 뭐 이십육 년도에 뭐가 이루어진다 그 말씀을 드린 거는 아닙니다.
전망이죠. 예.
네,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뭐 이런 얘기들 하면 꼭 무슨 뭐 이게 무슨 팔리겠니? 이렇게 하면서 아주 저격하는 댓글들이 꽤 많이 있어요. 김칫국부터 마시고 있네, 뭐하네 하면서.
음.
예, 저희는 앞으로의 전망이 아마 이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을 저희가 좀 살펴보는 차원에서 방송을 하는 거니까 많은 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저희 방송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